샬롬! 안녕! 안녕하세요. 조이스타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모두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났어요. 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샬롬 찬양은요, 선생님이랑 같이 할게요. 자, 손가락 두 개, 손가락 두 개 올리고 한번 이렇게 흔들어보고. 자, 준비됐어요? 시작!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 안에 우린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우린 하나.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 샬롬, 엄마 아빠 샬롬, 성령 안에 우린 모두 하나. 엄마 아빠 샬롬, 엄마 아빠 샬롬, 예수 안에 우린 하나. 우리 마음에 계시는 예수님, 예수님 샬롬, 예수님 샬롬, 성령 안에 우린 모두 하나. 예수님 샬롬, 예수님 샬롬, 성령 안에 우린 하나. 높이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성령 안에 우린 모두 하나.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린 하나. 감사합니다. 멋지고 훌륭한 우리 조이스타 친구들의 힘찬 샬롬 찬양을 하나님 받아주세요 하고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박수 칠게요. 박수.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어져서 나오는 찬양도 우리 함께 해요. 찬양하러 갑시다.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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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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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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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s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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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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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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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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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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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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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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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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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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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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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와우! 멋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린 우리 조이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지혜가 뭐예요? 지혜요? 지혜가 뭐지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똑똑한 거, 생각을 많이 하는 거, 맞아요. 그래요. 스마트한 거, 공부 잘하는 거, 야, 책도 읽을 줄 아는 거, 아, 플러스, 마이너스, 1, 2, 3, 4 숫자 잘 세서 math도 잘하는 거. 그래, 맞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알고 있네요. 자, 오늘은요, 우리가 성경 속에서 만나볼 사람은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어떤 분인지 우리 함께 만나봅시다. 짠짠.
지혜의 왕 솔로몬. 다윗 왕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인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어느 날 솔로몬이 잠을 자고 있을 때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 난 너의 하나님이다. 네가 원하는 것을 들어줄 테니 나에게 이야기해 보거라.
오, 하나님, 주님, 저의 아버지인 다윗 왕은 나라를 잘 다스리셨던 분이셨습니다. 저도 그런 아버지를 본받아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전 지혜가 부족하여 아버지와 같지 못하니 주님께서 저에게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혜로운 왕이 되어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에게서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지혜를 구하였으니 너에게 지혜를 주도록 하겠다. 너의 지혜는 이 세상 누구도 따라갈 자가 없을 것이다.
잠시 후 솔로몬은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솔로몬에게 두 명의 여인이 찾아와 재판을 부탁하였어요. 폐하, 부디 저의 억울함을 들어주십시오. 아닙니다. 정말로 억울한 사람은 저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인데 그렇게들 소란이란 말이오. 어디 무슨 일인지 차근차근 얘기해 보시오. 예, 이 여인과 저는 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최근 제가 아기를 낳은 후 사흘 뒤에 이 여인도 아기를 낳았답니다. 어느 날 이 여인의 아기가 죽었는데 제가 밤에 자고 있는 틈을 타 제 아기와 죽은 자신의 아기를 바꿔놓았지 뭡니까? 아침에 일어나 밝은 곳에서 젖을 먹이려고 보니 이 여인의 죽은 아기가 제 품에 안겨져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폐하. 저 아기는 진정 제 아기가 맞습니다. 이 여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 모두 다 자기 아기라고 우기니 어쩔 수가 없구나. 여봐라! 저 아기를 공평하게 둘로 나누어 각각 반쪽씩 나누어 주어라. 예, 폐하. 폐하, 현명하신 판단이십니다. 폐하의 말씀대로 해주십시오. 아, 안 됩니다. 폐하, 아기를 반으로 나누다니요. 그렇다면 차라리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십시오. 여봐라. 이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도록 하여라. 아기를 죽이지 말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저 여인이야말로 진짜 이 아기의 어머님에 틀림없다. 폐하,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당신은 정말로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왕이십니다. 이 재판의 소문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판결에 모두들 감탄하였답니다. 솔로몬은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이 총명했기 때문에 그 소문은 주위의 여러 나라들에 퍼져 나갔답니다.
와, 정말 똑똑한 지혜로운 솔로몬 왕이었어요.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하는 하나님의 질문에 듣는 마음을 주셔서 선악을 분별하게 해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라고 대답한 솔로몬 왕을 축복하셔서 많은 재물과 영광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에게 함께 주셨대요. 우리 친구들도 지혜의 왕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질문하실 때 망설임 없이 대답할 수 있는 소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얼굴이 예뻐지게 해주세요. 튼튼한 몸을 주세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매일 먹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많이 하게 해주세요. 솔로몬 왕처럼 지혜도 주세요. 사랑의 예수님을 닮게 해주세요. 등등등 여러 가지 대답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우리의 기도는 늘 바뀌어요. 우리의 꿈도 우리 친구들이 자라나는 것처럼 같이 자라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대답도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대답을, 기도를 들어주실 거니까요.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기도할까요? 오른손 올리고 왼손 올리고 두 손을 모아서 짝, 짝. 전능하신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한 솔로몬의 대답을 기쁘게 여기시고 축복하신 하나님, 우리 조이스타 조이풀 유치부 친구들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솔로몬처럼 지혜도 주셔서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항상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보여줄 거는 타다! 뭘까요? 아, 맞아요. 색칠 공부. 오늘 말씀에서 배운 지혜의 솔로몬 왕이 두 여자를 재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이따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친 이후에, 아니면 조금 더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엄마가 준비해 주시는 대로 우리 친구들도 솔로몬 왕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선생님처럼 색칠해 보아요. 자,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One day, Jesus was praying in a certain place. When he finished, one of his followers said to him,
Lord, teach us to pray.
And Jesus said,
When you pray, say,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Our dear Father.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Our dear Father, our dear Father, our dear Father.